안녕하세요. 진주부동산 여왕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산청이에요.
제가 오늘 여기
여기 오면서 역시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다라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계속 비가 오고 그랬는데 오늘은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래가지고 하늘에 뭉게구름도 두두두둥 떠 있고 너무 좋네요. 근데 이제 화면에는 하늘은 잘 안 보이는 그런 지금 상황이네요. 여기 지금 소리가 들리시는지 모르겠는데요. 바로 옆에 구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물이 잘잘잘 흘러내려가는 소리가 들리는데요. 날씨는 굉장히 더워요, 지금. 더운데 물소리를 듣고 있으면 이 마음은 되게 시원해지는 그런 아주 이율배반적인 상황이에요. 제가 지금 서 있는 이쪽은 서쪽이죠, 지금. 그리고 도로가 쪽은 저쪽은 지금 저기가 이제 지방도로인데 저쪽은 동쪽이고, 이쪽이 동쪽이니까 이쪽이 남쪽이죠. 제가 바라보는 쪽이 남쪽이고 뒤쪽이 북쪽이죠. 그러니까 완전 정남 정북은 아니고 대충 방향이 그렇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뒤에 보이는 이곳이 오늘 해당 토지예요. 지금 이제 여름이라서 비가 오고 막 이래 놓으니까 잎들이 너무 막 무성하게 자라서 지금 토지 모양이 잘 안 보이는데, 모양 자체는 뭐 정사각형 이런 건 아니에요. 모양은 약간 이런 모양인데 제가 그건 나중에 별도로 안내를 해드리겠지만, 여하튼 옆에 이렇게 우리나라 사람들은 물 되게 좋아하잖아요. 뭐 이렇게 숲 옆에 이런 곳에 물 있는 걸 되게 좋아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물 소리가 잘잘잘잘 흘러내려가고, 저 건너편에 보니까 또 멋진 공원 같은 게 보여요. 저도 이곳은 오늘 처음 온 곳이라서 진주에서 오는데 한 45km 정도 돼요. 이렇게 내비게이션을 찍으니까 45km 정도 되더라고요. 저희 사무소에서. 그리고 저 위에는 비닐하우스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잎이 막 무성하니까 그게 잘 안 보이는데, 그 너머에는 또 요 동네가 또 이렇게 형성돼 있어가지고 너무 외딴 곳도 아니고, 그리고 이제 이 주변에는 펜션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 펜션이 많다는 거는 뭐죠? 그만큼 주변에 숲속이라든지 아니면 물이라든지 뭐 공기 이런 게 되게 다 좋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산청 전원주택을 짓고자 하시는 분들은 오셔요. 꼭 오셔야 될 곳이에요. 이곳은 정말 물소리만 들어도 너무 좋지만 오늘같이 이렇게 맑은 날에는 하늘 너무 예뻐요. 제가 나중에 사진 하나 찍어 볼 텐데요. 제가 나중에 안내를 해 드릴게요. 사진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제가 직접 들어가 볼 수는 없지만 여기다라는 거 아시고, 평당 3.3m 제곱당 35만 원을 호가를 하셨어요. 그런데 뭐 절충은 되지 않을까요? 그쵸? 예, 일단 손님이 계시면 절충은 될 것 같습니다.
구독자 꼭 되어주시고요. 또 봐요.
이제 현장 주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한 토지 주변인데요. 이렇게 일단 길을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이는 이곳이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토지 주변이에요. 보시면 바로 길을 접하고, 저기 길도 접하지만 계곡을 접하고 있어 가지고요. 이 계곡물 아래 보이시죠? 그래서 주변 환경도 되게 우수하고, 또 저 건너편에 바라보이는 쪽이 공원처럼 제가 느껴졌는데요. 이렇게 여름 끝나고 직후라서 아주 잎들이 무성한 상태이죠. 그래서 사실 이 구거 쪽은 충분히 토지 소유자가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죠. 그래서 면적이 제법 됩니다. 근데 뭐 금액이 그렇게 부담스러운 거는 아니죠, 보면. 네, 평수는 지금 500평이 넘는 상태예요. 이렇게 이제 한번 화면상으로 한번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도로 쪽도 접해 있지만 요렇게 그리고 또 올라가는 요 지금 차가 지금 제 차가 서 있는데요. 요렇게 차량 진입도 아주 원활하죠. 그래서 도로를 접한 쪽도 있고 이렇게 구거를 접하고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들이 해당 토지와 다 연관되어 있는 그런 구거들이죠. 그래서 정확한 평수는 532평인데요. 지금 물소리 들리시나요? 네. 아주 물소리 들으면 바람은 좀 불어도요, 되게 시원한 느낌 그런 가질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멘트 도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저 건너편이 해당되는 토지죠. 제가 토지 모양을 별도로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보면 이렇게 아주 물이 그냥 콸콸콸 흐르고 있어요. 예전에는 이런 곳에서 빨래도 하고 이러지 않았나요? 동네 안악들이. 그래서 이 토지가 있는 곳이 동떨어진 곳은 또 아니에요. 저쪽 지금 화면 우측 상단 너머에는 또 마을들이 있어가지고요. 뭐 여러 가지 외딴 나홀로 전원주택은 아니니까요. 산청 전원주택지를 짓고 싶으신 분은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진주에서 거리는 한 40km 정도 되기 때문에 차량으로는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진주 부동산 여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